네, 용도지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시군 관리계획 전반적으로 봤고요. 그 다음에 용도지역, 그 다음에 이제 하는 곳이 용도지구입니다. 다음에 용도구역이 나올 거고요. 어, 이게 순서가 시험에 나오는 건 아니지만 전체적인 내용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구조를 알고 계셔야 내용 파악에 유리합니다. 지역 다음에 지구 나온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구역 나온다고 그랬어요. 지지구, 역, 구, 역. 자, 이제 시작할 텐데, 아, 아직까지 공법이 아주 초반이거든요. 초반인데도 어, 머리가 복잡하실 겁니다. 사실 이 교재가 백구십여 페이지인데, 음, 보통 공법의 기본서 보면 육백에서 많은 거는 칠백 페이지, 팔백 페이지까지 육박하거든요. 그런데 그 기본서들도 이 공법에 해당, 어, 범위의 모든 법조문을 다 집어넣은 건 아니죠. 만약에 모든 걸 다 집어넣는다 그러면 뭐 천 페이지가 훨씬 넘을 텐데요. 어차, 어쨌든 방대한 분량입니다. 그런데 육칠백 페이지 무슨 고시 공부하는 것도 아닌데 그것을 샅샅이 뒤질 수는 없, 없죠. 예, 그렇게 공부한다는 것은 굉장히 비효율적인 방법이고요. 그리고 기본서에서 뭐, 아, 적중률이 뭐 구십 퍼센트다, 뭐 구십팔 퍼센트다, 뭐 이런 거 의미 없고요. 예, 기본서 보고 그 많은 내용들을 샅샅이 뒤지면서 다 암기하면서 공부할 사람은 없으니까 저희는 이제 육십 점만 넘기면 되는 겁니다. 이 시험이. 그래서 그 무슨 연구하듯이 학문하듯이 공부하는 게 아니라 시험에서 공법 같은 경우는 특히 어려운 과목이기 때문에 육십 점만 넘기겠다, 이런 각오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팔십 점을, 구십 점을 얻겠다. 공, 뭐 그러면 좋긴 한데 공법을 그런 식으로 공부하는 것은 굉장히 비효율적인 방법이죠. 그래서 육십 점, 사실은 이제 이 교재를 잘 공부하면은 칠십 점, 팔십 점도 맞을 수 있습니다만 이 교재를 또 완전히 다 숙달할 수는 없는 것이기에 그래서 육십 점이라고 제가 목표를 드린 거예요. 육십 점을 확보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으로 또 단시간 내에 확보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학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처음에 공부를 하다 보면은, 어, 너무 좀 막막하고 어려움을 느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모든 페이지에, 이 짝수 페이지에 이런 명언을 집어넣습니다. 예, 모든 것은 그것들이 쉽기 전에는 어려웠습니다. 토마스 풀러라는 분이 한 말인데요. 아주 짧은 명언이지만 너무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공법이라는 과목, 어, 당연히 이것들을 뭐 전공한 분들도 아닐 텐데 처음 접할 때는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생소한 용어들도 많고요. 그 다음에 내용도 너무 방대하고요. 그리고 예외 조항도 왜 이리, 왜 이리 많은지, 그 법조문의 어떤 특성 있죠. 뭐 몇, 몇 조 몇 항에 뭐뭐에 따른, 예, 이러한 여러 가지 그 법조문의 애매한, 그리고 또 익숙치 않은 그런 문장 구조들 때문에, 예, 굉장히 어렵게 느껴질 텐데요. 그렇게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한 번, 한 회독, 두 회독, 세 회독 해 나갈수록 점점점, 아, 쉽게 느껴질 때가 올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시험 전에는, 어, 제 생각으로 어떤 형식으로든 이십 회독 이상은 이 교재를, 한 교재를 가지고 하셨으면 하거든요. 이게 무슨 소린가, <laughs> 한 회독 하기도 힘든데 이게 무슨 소린가 하시겠지만, 처음에 이 강의를 들으면서 일 회독 할 때는 시간이 당연히 오래 걸립니다. 오래 걸리겠죠. 그러나 이 회독, 삼 회독, 사 회독 할 때는 점점 점점 시간이 빨라질 거예요. 그래서 시험 전날, 뭐 일, 시험 전 일주일 혹은 전날 회독할 때는 하루에, 어, 동차 보시는 분들은 총 여섯 과목이죠. 여섯 과목을 공시세법을 한 과목으로 치면 다섯 과목이고요. 이 다섯 과목을 하루에 다 회독하실 거예요. 심지어는 뭐 두세 시간에 한 회독 하실 수도 있는 겁니다. 예, 그렇게, 어, 그렇게 그것이 가능하도록 내용이 이제 잘 안착이 되어 있어야 되고, 그 회독을 위한, 그리고 또 교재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의하실 게, 여러분이 만든 어떤 암기 노트나 오답 노트나 그런 거면 괜찮은데, 시중에 나와 있는 두꺼운 책을 가지고 그렇게 회독을 한다는 건 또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요. 근데 여러분이 주의하셔야 될 게, 회독을 위한 단권화 교재는 너무 두꺼워도 안 되고 너무 얇아도 안 돼요. 그러니까 기본서 같은 거 가지고 시험 마지막까지 그걸 보고 있다는 것도 말이 안 되고, 그 다음에 또 주의하셔야 될 게 너무, 어, 줄인 것. 그러니까 나중 되면 이제 학원 같은 데서 핵심 노트다 뭐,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말로 말을 바꾸지만, 어쨌든 뭐 일, 이십 페이지에 아주 혹은 이, 삼십 페이지에 간추린 그런, 그런 교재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 어, 그게 여러분이 만든 단권화 교재면 괜찮은데, 누가 만들어준 단권화 교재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막판에 그렇게 내가 보던 교재를 버리고 그런 교재로 넘어가고 그걸 다시 본다? 에, 그거는 효율적이지 않은, 좋지 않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공법에 한해서는 이 단권화 노트를 끝까지 들고 가시는 거예요. 지금 공부를 이걸로 하고 있듯이 마지막 시험장에 가서 최후에 펼쳐볼 때도 이 단권화 교재를 가지고 펼쳐보되, 이 교재에는 여러분이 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아는 부분과 모르는 부분, 끝까지 봐야 될 부분들이 체크가 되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들 위주로 맨 마지막 순간까지도 짧게 훑어볼 수 있도록 그렇게 교재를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그냥 이 책으로 끝까지 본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육십 점 이상, 칠십 점 이상 충분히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용도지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용도지역 할 때 말씀드렸지만 용도지역은 중복 지정이 안 되고 용도지구와 용도구역은 중복 지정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용도지구의 의의는 용도지역을, 용도지역을 먼저 정한 그 용도지역의 제한을 강화 또는 완화 적용함으로써 용도지역의 기능을 증진시키고 경관 안전 등을 도모하기 위하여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하는 지역을 말합니다. 이렇게 이제 하면 틀린 거죠. 용도구역을 뭐 강화한다. 용도구역의 제한을 강화한다. 그러면 틀린 거고요. 용도구역에 뭐 어떤 그런 게 나오면 틀린 거고요. 그 다음에 용도지역의 제한을 강화하여 적용한다. 그렇게도 틀린 겁니다. 강화 또는 완화입니다. 그냥 완화하여 적용한다 라고도 틀리고요. 반드시 강화 또는 완화하여 적용한다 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용도지구의 지정, 법령에 의한 지정 및 대통령령에 의한 세분. 법령에 의해서 지정되고 대통령령에 의해서 세분이 됩니다. 그렇죠? 법령에 의해서 지정되고 대통령령에 의해서 세분이 되는데, 자, 먼저 어, 법령에 의해서 지정되는 부분은 자, 경취방보계, 복특판고, 이렇게 뭐, 뭔가 말이 되죠? 경취방보계, 계약하러, 복특판고, 그렇게 암기를 하시면 됩니다. 경관지구, 취락지구, 방재지구, 보호지구, 개발진흥지구, 복특판고, 복합용도지구, 특정용도 제한지구, 방화지구, 고도지구 이렇게 암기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어, 대통령에 의해서 세분되는 것을 보면은 경자특시, 자연경관지구, 특화경관지구, 시가지경관지구, 특정경관지구 아니고요. 그 다음에 취락지구는 취자집, 취 자연취락지구, 집, 집단취락지구, 방재지구는 방자시, 자연방재지구, 시가지 방재지구, 보호지구는 보호해야 되죠. 여기에 있는 중생을. 자, 역사, 문화, 환경보호지구, 중요시설물 보호지구, 생태계 보호지구 이렇게 나눕니다. 그 다음에 개발진흥지구는 주상관 복특, 주거개발진흥지구, 산업유통개발진흥지구, 관광휴양개발진흥지구, 복합개발진흥지구, 특정개발진흥지구.
나눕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경취방복의 복득판고, 네, 그 다음에 경자특시, 어, 취자집, 방자시, 보호역중생, 개발, 주산간 복특. 이것도 계속 읽으면서 입에 붙으면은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그리고 사실 뭐 다 암기해야 되는 거 아니죠. 시험에 나오면은 눈으로 보고 그걸 맞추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눈에 익고 또 입에 익으면은 맞출 수 있게 됩니다. 경자특시, 취자집, 방자시, 보호역중생, 개발, 주산간 복특. 이게 서로 역, 어, 섞여서 나오니까 취락지구에 자연 취락지구와 집단 취락지구가 있는 것. 그리고 이 용도지구의 각각의 내용들도 간단하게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연경관지구는 산지, 구릉지, 자연경관보호, 특화경관지구는 지역 내 주요 수계의 수변 또는 문화적 보존가치가 큰 건축물 주변의 경관 등 보호. 특화경관지구, 특정 경관지구가 아니고요. 어, 밑에 뭐 역사문화 환경보호지구하고 약간 헷갈릴 가능성이 있죠. 역사문화 환경보호지구는 문화재, 전통사찰 등 보존가치가 큰 시설 및 지역의 보호를 위한 필요한 지구입니다. 특화경관지구는 지역 내 주요 수계의 수변 또는 문화적 보존가치가 큰 건축물 주변의 경관 보호하는 곳이고요. 약간 헷갈릴 수 있으니까 구별해서 알아두시고요. 시가지 경관지구, 네, 시가지의 경관보호, 자연취락지구, 녹관농자, 녹지지역과 도시지역의 녹지지역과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 간의 취락을 정비하기 위해 필요한 지구입니다. 도, 관, 농, 자, 도시가 주, 상, 공, 녹이었죠. 이 녹지지역과 관리지역과 농업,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의 자연취락지구가 형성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집단취락지구는 개발 제한구역의 취락을 정비하기 위한, 위해 필요한 지역이다. 자, 집계, 개발 제한구역의 취락을 정비하기 위해 필요한 지구입니다. 자연방재지구는 토지 용도가 낮은 지역으로서 재해 예방이 필요한 지구입니다. 시가지 방재지구, 건축물 인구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으로서 재해 예방이 필요한 지구입니다. 그래서 이 방재지구는 재해 예방, 재해 예방이 들어간다는 점 알아두시고요. 역사문화 환경보호구역, 아까 봤듯이 문화재, 전통사찰 등 보존가치가 큰 시설 및 지역의 보호를 위해 필요한 지구이고, 중요시설물 보호지구는 항만, 공항 등 중요시설물의 보호를 위해 필요한 지구입니다. 생태계 보호지구, 야생동물 서식처 등 생태적으로 보존가치가 큰 지역의 보호를 위해 필요한 지구입니다. 그 다음에 주거개발진흥지구, 산업유통개발지구. 네, 여기에서 이제 나올 가능성이 큰데, 공업기능 및 유통 물류 중심으로 물류 기능을 중심으로 개발 정비할 필요가 있는 지역이고요. 복합개발진흥지구, 주거기능, 공업기능, 유통물류기능 및 관광휴양기능 중 둘 이상의 기능을 중심으로 개발할 필요가 있는 지구. 네, 여기서 작년에 음, 주거기능에다가 공업기능 대신에 상업기능을 집어넣었어요. 상업기능. 그래서 틀린 집으로 나와서 그것이 이제 답으로 어, 선택이 되었는데, 이 자칫 잘못하면 그냥 깜빡 속아 넘어가기 쉽죠. 알고 있으면 엄청 쉬운 문제지만 모르면은 엄청 어려운 문제일 수도 있는 문제였죠. 그래서 이 개발진흥지구에 보면은 뭔가 개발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지구잖아요. 그래서 공업기능, 뭐 공업기능 이런 말은 들어가지만 상업기능 같은 건 안 들어가요. 상업기능이 안 들어간다. 그 다음에 특정 개발진흥지구, 특정한 목적을 위해서 개발할 아, 필요가 있는 지역이다. 복합용도지구, 어, 효율적이고 복합적인 음, 토지 이용을 도모하기 위해서 특정 시설의 입지를 완화할 필요가 있는 지구다. 그래서 복합용도지구에는 일반 주거지역, 일반 공업지역, 계획관리지역에서 어, 지정하는 거예요. 여기에는 이제 그 보통 일일개 뭐 해가지고 이렇게 외우시면 되는데, 여기도 일반 공업지역입니다. 일반 상업지역이 아니라 일반 공업지역, 계획관리지역에서만 지정한다 라는 부분 알아두시고요. 어, 특정 연도 제한지구, 음, 주거 및 교육환경보호나 청소년 보호 등의 목적으로 오염물질 배출시설, 청소년 유해시설 등 특정 시설의 입지를 제한할 필요가 있는 지구. 그래서 어, 위락이나 숙박시설 같은 게 안 되죠. 특정 용도 제한지구에서는. 방화지구, 화재 위험을 예방하기 위해 필요한 지구. 화재. 아까 방재지구가 나왔었죠? 방재지구는 재해 예방이에요. 방화지구는 어, 화재의 위험을 예방하기 위한 필요한 지구입니다. 구분하시고요. 고도지구, 건축물 높이의 최고 한도를 규제할 필요가 있는 지구. 최저 한도를 규제한다? 그 말이 안 되죠. 최고 한도 높이를 어느 정도 이상 올리지 못하도록 규제할 필요가 있는 지구예요. 그래서 여기서 복합개발진흥지구에서 작년에 나왔기 때문에 또 나올까 싶긴 하지만 이 주변에서 뭐 다른 데서도 이렇게 골고루 나왔기 때문에 이 내용이 주어졌을 때 이게 어떤 지구인지 헷갈리지 않고 찾아낼 수 있으면 됩니다. 그렇게 공부를 해주시면 되고요. 어, 여기서 이제 그 뭐 다시 나올 리는 없지만, 올해 다시 나올 리는 없지만, 복합개발지구는 어, 개발의 주공 유휴 이렇게 암기하시면 나와도 안 틀리겠죠? 어떻게 나왔냐면은 복합개발지구는 주거기능, 상업기능, 유통물류기능 및 관광휴양 중 둘 이상의 기능을 중심으로 개발 정비할 필요가 있는 지구이다. 이렇게 나왔던 거예요. 이 상업기능이 틀렸죠? 공업기능입니다. 시도지사 대도시 시장은 일반 주거지역, 일반 상업지역, 계획관리지역에 복합용도지구를 지정할 수 있다. 상업지역 아니라고 그랬죠? 자, 그래서 이쪽에 개발진흥지구, 복합용도지구 이쪽에 뭔가 뭐 상업 이런 거 나오면은 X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조례에 의한 용도지구의 세분 및 지정, 조례에 의한 세분. 도시군 계획 조례로 정하는 바에 따라 지방자치단체에서 특정 용도 제한지구, 중요시설물 보호지구, 경관지구를 세분하여 지정할 수 있어요. 조례로, 조례로. 그래서 어, 조례에 의한 세분, 조세, 호가 특정한 중요경관, 특정한 중요경관 이렇게 알아두시면, 암기해 두시면 뭐 한 지문 정도 이런 부분 나올 수 있는데 틀리지 않겠죠. 자, 무슨 말이냐면은 이 특정 용도 제한지구와 중요시설물 보호지구, 그 다음에 경관지구, 이것들은 조례에 의해서 세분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조례에 의한 지정을 보면은 용도지구, 용도지구 외의 용도지구의 지정 또는 변경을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할 수 있다. 용도지구 외의 용도지구의 지정 또는 변경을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이러한 조건이 있는 거죠. 용도지구의 신설은 법에서 정하고 있는 용도지역, 용도지구 또는 용도구역만으로는 효율적인 토지이용을 달성할 수 없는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의 경우에만 한할 것. 아무 때나 도시군관리계획으로 결정해서 남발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용도지구 안에서 행위 제한은 그 용도지구의 지정 목적 달성에 필요한 최소한도에 그치도록 할 것. 행위 제한도 너무 남발하면 안 되겠죠. 또 해당 용도지역 또는 용도구역의 행위 제한을 완화하는 용도지구를 신설하지 아니할 것. 행위 제한을 뭔가 좀 규제를 하면 했지 이걸 너무 풀어주는 그런 용도지구를 신설하지 말라라는 거죠. 여기에 완화 또는 강화하는 용도지구를 신설하지 아니할 것. 그러면 그렇게 하면 틀리는 지문이 되고요. 그래서 기출 보면 시도지사는 법률에서 정하고 있는 용도지구 외에 새로운 용도지구를 신설할 수 없다? 아니죠. 신설할 수 있죠.
그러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 그리고 최소 한도에 그치도록 하고, 또 행위 제한을 완화하는 용도지구를 신설하지 못하게 하고 있는 거죠. 시도지사는 지역 여건상 필요하면 법에서 정하고 있는 용도지역 또는 용도구역의 행위 제한을 완화하는 용도지구를 신설하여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할 수 있다. 네, 완화하는 용도지구를 신설하지 말도록 했죠. 어, 완화하는 용도지구를 신설하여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할 수 있다라고 하면 틀린 거죠. 자, 방재지구의 지정. 연안 침식으로 인하여 심각한 피해가 발생하거나 발생할 우려가 있는 영안, 연안 침식 관리구역으로 지정된 지역 혹은 풍수해, 산사태 등의 동일한 재해가 최근 십 년 이내 이 회 이상 발생하여 인명피해를 입은 지역으로서 동일한 재해 발생이 우려되는 지역에는 방재지구로 지정 또는 변경하여야 하며, 이 경우 도시군 관리계획의 내용에는 방재지구의 재해 저감 대책을 포함해야 한다. 쭉 한번 읽어보시고요. 동일한 재해가 최근 십 년 이내 이 회 이상 발생 하면은 이제 자주 발생했다는 그러한 뜻으로 간주해서 동일한 재해 발생이 우려되는 지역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런 경우는 이제 방재지구로 지정 또는 변경을 해야 하며, 이 경우 도시관리계획의 내용에는 재해 저감, 재해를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그런 대책을 포함해야 합니다. 용도지구의 건축 제한. 용도지구의 건축 제한은 어, 경관지구, 방재지구, 보호지구, 특정 용도 제한지구 등의 용도지구의 행위 제한은 도시군 계획 조례로 정합니다. 도시군 관리계획의 내용이 아니고요. 도시군 계획 조례로 정합니다. 그런데 예외적으로 어, 조례로 건축 행위를 제한하지 않는 용도지구가 있는데, 이것들에서 이제 가끔 시험에 나오니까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고도지구, 고도지구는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정하는 높이를 초과하는 노-, 건축물을 건축할 수 없다. 그래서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정하는 부분이 있고요. 취락지구는 자연취락지구와 어, 집단취락지구가 있었죠. 자연취락지구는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시행령으로 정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집단취락지구는 개특법, 개발제한구역의 지정 및 관리에 관한 특별조치법이 정하는 바에서 정합니다. 이 부분 이렇게 첫 글자만 따서 고, 고, 도시군 관리계획, 고관, 집, 개 이렇게만 외워놔도 관련된 문제가 나오면은 쉽게 풀 수가 있겠죠. 고도지구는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정하고 집단 취락지구는 개발 개특법에 의해서 정한다. 뭐 나머지 자연취락지구 시행령으로 정한다. 그리고 자연취락지구에서 지을 수 있는 건축물, 이 부분에서도 가끔 시험에 나오는데 어렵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요 정도만이라도 한번 잘 숙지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 층 이하의 건축물만 지을 수 있어요. 자연취락지구에서. 자, 그렇게 지을 수 있는 건축물이 어떤 것이냐면은 단독주택과 제일종 근린생활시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한의원, 마을회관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 필요하죠. 이런 것들 다. 제이종 근린생활시설 중에 뭐 노래연습장 같은 경우 네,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연취락지구에서는 휴게음식점, 제과점, 일반음식점, 단란주점, 안마시설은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것. 그리고 운동시설 들어갈 수 있고 창고 들어갈 수 있죠. 그러나 농업, 임업, 축산업, 수산업용만 해당되고요. 동식물 관련 시설 들어갈 수 있어요. 왜냐하면 축사, 가축시설, 도축장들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정 및 국방시설, 방송통신시설 들어갈 수 있어요. 예, 발전시설, 장례식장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동식물 관련 시설은 들어갈 수 있는데 동물 전용 장례식장은 안 된다는 점. 네, 이런 게 이제 시험에 나와서 음, 뭐 일종의 틀리라고 내는 문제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나왔냐면은 고도지구에서 건축물을 건축하는 경우 도시군 관리구역으로 정하는 높이를 초과하여 건축할 수 없다. 고관 맞죠? 자연취락지구 안에서는 오 층이 아, 틀립니다. 사 층입니다. 관광휴게시설을 건축할 수 있다. 자연취락지구 안에서는 사 층 이하의 방송통신시설을 건축할 수 있다. 네, 맞습니다. 방송통신시설 건축할 수 있고요. 자연취락지구 안에서는 사 층 이하의 동물 전용 장례식장을 건축할 수 있다. 네, 틀립니다. 집단취락지구는 개발 제한구역 안에서만 정할, 지정할 수 있는 용도지구에 해당되고요. 개발진흥지구는, 개발진흥지구에서는 지구단위 계획 또는 관계법률에 의한 개발계획을 위반하여 건축물을 건축할 수 없으며 지구단위 계획 또는 개발계획이 수립되기 전에는 개발진흥지구의 계획적 개발에 위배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 도시군 관리, 도시군 계획 조례가 정하는 건축물을 어, 건축할 수 있다. 자, 개발진흥지구에서는 지구단위 계획 또는 관계법률에 의한 개발계획에 위반하여 건축물을 건축할 수 없어요. 그러나 지구단위 계획 또는 개발계획이 수립되기 전에는 괜찮죠. 그것이 이제 수립된 후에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전에는 도시군 계획 조례가 정하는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습니다. 지구단위 계획 또는 관계법률에 따른 개발계획을 수립하지 아니하는 개발진흥지구에서는 해당 용도지역에 허용되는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죠. 복합용도지구에서의 건축 제한. 복합용도지구에서는 해당 용도지역에서 허용되는 건축물 외에 다음에 따른 건축물 중 도시군 계획 조례가 정하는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습니다. 복합용도지구입니다. 자, 먼저 복합용도지구는 일일 계획을 짜야 들어갈 수 있다. 일일계라고 암기해 두시면 좋아요. 어떤 건축 제한이 있냐면은 일반 주거지역에서 복합 용도지구로 지정이 되면은 준주거지역에서 허용되는 건축물을 건축할 수가 있어요. 일반 주거지역이 있는데 그 일부에 복합 용도지구가 지정이 되면은 원래 일반 주거지역에는 뭐 준주거지역에 허용되는 건축물을 건축할 수가 없는데, 아, 준주거지역에서 허용되는 건축물까지 네, 더 확장해서 건물을 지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만 해도 헷갈리는데 단서가 또 있죠. 다만 안마시설소, 관람장, 동식물 관련 시설, 위험물 저장시설 및 저장 및 처리시설, 공장, 장례시설은 건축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원래 이것들이 준주거지역에서 허용되는 건축물인데 다만 예, 이런 것들은 건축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마관동 위험물 공장 건축할 수 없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제 일일계를 암기한 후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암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무슨 말이냐면 일반 주거지역의 어느 부분에 복합용도지구를 이렇게 지정을 하면은 준주거지역에서 허용되는 건축물을 여기다가 지을 수 있다. 그런 말이에요. 단 마관동 위험, 위험물 공장은 건축할 수 없다. 그런 얘기죠. 잘 이 그 구조를 해석하시길 바랍니다. 일반 공, 공업지역에 그 복합용도지구가 지정이 되면은 준공업지역에서 허용되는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더 넓은 범위, 더 많은 범위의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다는 건데 여기도 단서가 붙습니다. 다만 노유자 시설, 아파트, 제이종 근린생활시설 중 단람주점 및 안마시술소는 건축할 수 없다. 그래서 여기는 노유자 아파, 단란 안마 안 돼. 이렇게 암기를 하시면 돼요. 어, 노인과 어린아이들은 이게 안마 뭐 세게 하면 아프잖아요. 그래서 이 단란 안마 안 돼. 그렇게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계획관리 지역에서는 제이종 근린생활시설 중 일반 음식점, 휴게음식점, 판매시설, 숙박시설, 유원시설의 시설을 건축할 수 있다. 이거는 이제 이렇게 끝납니다. 계획관리 지역에 복합용도지구가 설정이 되면은 제이종 근린생활시설 중 일반 음식점, 계획관리 지역에도 일반 음식점, 휴게음식점, 그 다음에 판매시설, 숙박시설, 유한시설업의 시설을 건축할 수 있다라는 거죠. 실제로 이게 굉장히 머리 아프고 뭐 마음에도 좀 안 와닿고 그 다음에 어려운 내용으로 어, 읽히지만 실제로 이제 현업에서 중개사로서 이런 해당 지역을 중개를 할 때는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게 아, 여기가 일반 주거 지역인데 아, 동시에 복합용도 지역으로 지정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뭐 어디 어느 시설이 어느 영업장이 되고 안 되고 이런 것들은 어, 중개를 할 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런 부분들을 놓치면 잘못하면 실수해서 중개사고를 일으킬 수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이렇게 알아두시고, 사 번 용도지역, 용도지구 및 용도구역 안에서의 건축 제한의 예외. 도시군 계획시설의 행위 제한 적용. 용도지역, 용도지구 안에서의 도시군 계획시설에 대하여는 용도지역, 용도지구 안의 건축 제한에 관한 규정을 적용하지 아니한다. 이 도시군 계획시설이라는 것은 뭐 공공 어떤 시설로 공공이 이제 진행하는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그 용도지역과 용도지구 안의 건축 제한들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얘기죠. 도시군 계획시설은 공익시설을 위한 시설이므로 용도지역, 용도지구 안에 건축 제한 규정을 적용하지 않겠다는 의미입니다. 다만 개발 제한구역 등 용도구역에서는 건축 제한에 관한 규정을 따른다 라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또 리모델링이 완화되는데 경관지구, 고도지구 안에서의 리모델링이 필요한 건축물에 대해는 건축물의 높이, 규모 등의 제한을 완화하여 제한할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경관지구, 고도지구. 그 다음에 방재지구 안에서의 행위 제한 적용. 방재지구 안에서는 용도지구 안에서의 건축 제한 중 층수 제한에 대해는 일 층 전부를 필로티 구조로 하는 경우 필로티 부분을 층수에서 제외합니다. 자, 그렇게 어, 알아두시고요. 다음은 이제 용도구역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